여러분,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야기는 그냥 아이돌 선후배의 스쳐 지나간 순간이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진 두 사람. 아이브이 Liz, 청순함과 깊은 보컬 톤으로 사랑받는 소녀. 그리고 더보이즈 Juyeon, 시크한 비주얼과 퍼포먼스로 팬심을 흔드는 소년. 겉보기엔 전혀 연관이 없어 보였던 두 사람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조용한 속삭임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리즈랑 Juyeon, 뭔가 분위기 닮지 않았어? 둘이 혹시 은근히 이어지는 무언가가 있는 거 아냐? 공식적인 상호작용은 거의 없었지만 팬들이 포착해낸 작은 단서들, 시선, 순간적인 스케줄 동선, 우연처럼 겹치는 취향들, 이 모든 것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며 두 사람을 향한 은근한 러브라인 루머가 조금씩 커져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미묘한 소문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왜 팬들이 둘을 비주얼 two shot 궁합 최고 조합으로 불렀는지, 그리고 실제로 연결고리가 존재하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Liz 곱하기 Juyeon, 케이팝 커뮤니티를 은근히 달궜던 숨겨진 스토리 속으로 들어갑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Liz 곱하기 Juyeon 커플 루머는 거의 제로, 영에 가까웠습니다. 웹 검색, 뉴스 기사, 팬 커뮤니티 어디를 뒤져봐도 둘 사이를 직접적으로 묶는 단 한 줄의 소문조차 나오지 않았죠. 숨피, 올크팝, 코리아부, 오에스이엔 같은 주요 매체들은 두 사람의 이름을 같은 문단에 올린 적이 없었고, 아이브 Liz 더보이즈 Juyeon 열애 같은 키워드 역시 그저 같은 시상식에 등장한 영상, 같은 방송에 출연했던 전체 클립 정도만 보여줄 뿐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이라 부를 만큼의 연결고리는 어디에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엑스, 트위터도 마찬가지였죠. 주요 팬 계정, 파파라치 계정, 루머 생성 유명 커뮤니티들 어디에도 리즈와 Juyeon을 엮는 이야기조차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검색 결과는 팬픽, 합성 영상, 짤모음 같은 팬 상상력 기반 콘텐츠뿐이었죠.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이런 말까지 돌았습니다. 둘이 실제로 뭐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분위기가 닮아서 팬들이 자동으로 매칭하는 거 아냐? 당연하죠. 두 사람은 지금까지 공개적인 상호작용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콜라보, 예능, 광고, 화보 등 어떤 접점도 없었습니다. 연차도 다르고 소속사도 다르고 활동 동선도 거의 겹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팬들 눈에 띄는 러브스타그램도 커플템도 우연의 일치조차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팬들의 상상 속에서 둘의 이름이 계속 엮였을까요? 그 이유는 각자 과거에 겪었던 개별 스캔들과도 묘하게 연결됩니다. Liz는 이천이십사 년 말 판과 스레즈에서 퍼진 열애 사진 유출설에 휩싸였지만 곧바로 스타쉽이 부인했고 사진도 조작이거나 해석 오류로 밝혀지며 종결되었습니다. 당시 상대 남자는 Juyeon이 아니었습니다. 반면 Juyeon은 이천이십오 년 신시아, 신시아와의 커플템 루머가 번지며 조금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냈죠. 결국 이스트가 루머를 일축했고 Juyeon 본인도 버블에서 사과하며 사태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즉, 둘 다 소문에 한번 휘말린 적은 있지만 서로와는 전혀 관련 없는 루머였던 거죠. 그럼에도 팬들의 뇌피셜 속에서는 둘 다 스캔들을 겪어본 적 있어 오른쪽 화살표 분위기도 잘 맞아 오른쪽 화살표 혹시 이 공식이 은근히 작동하며 조용한 팬메이드 커플로 재조명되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왜 Liz 곱하기 Juyeon 루머가 존재하지 않는지가 더 분명해집니다. 아이돌은 데뷔 후 삼에서 칠 년 동안 사실상 암묵적 연애 금지 기간에 놓여 있습니다. 아이브이는 이천이십일 년 데뷔로 아직 그룹 안정화가 중요한 시기이고 더 보이즈 역시 해외 투어와 정규 컴백 등 팬덤 결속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타이밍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타쉽과 이스트 모두 연애 의심만 보여도 즉시 부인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즉, 둘 사이에 실제 로맨스가 있었다면 그건 이미 완벽하게 숨겨졌을 가능성이 높거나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을 확률이 훨씬 큽니다. Liz 곱하기 Juyeon 사이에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신뢰할 만한 열애설이 존재하지 않았다. 팬들 사이의 비주얼 궁합이나 분위기 상상이 만든 순수한 팬덤 콘텐츠에 가깝다. 하지만 말이죠. 케이팝에서 없는 커플이 갑자기 있는 커플이 되는 사례. 지금까지 숱하게 봐오지 않았나요? 만약 둘이 언젠가 같은 무대에 서거나 같은 예능에 출연하거나 사진 한 장만 스치듯 찍혀도 그 순간부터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iz 곱하기 Juyeon. 진짜 분위기 잘 어울리는 조합인가요? 아니면 그냥 팬들의 상상일 뿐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어떤 단서들이 또 있었는지 혹시 직접 본 포스트가 있다면 알려주셔도 됩니다. 제가 전부 읽고 다음 콘텐츠에 반영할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아요 ampersand 구독, 알림 설정까지 딱 해두시면 케이팝 연애설, 비하인드, 루머 해석 콘텐츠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